문화정보화라고 들어보셨나요? 생소한 단어인 문화정보화라는 말에 대해 알아볼게요. 문화란 한 사회의 개인이나 인간 집단이 자연을 변화시켜온 물질적, 정신적 과정의 산물이라고 해요. 정보화란 지식과 자료 따위를 정보의 형태로 가공하여 가치를 높인 거고요. 정리하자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문화를 정보의 형태로 가공하여 쓰기 쉽거나 사용할 수 있게 가공한 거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문화정보화 수준평가 시상식에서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된 해외문화홍보원이 개관한 온라인 메타버스 코리아월드를 소개해 주려고 해요. 다운받는 방법은 네이버에 코리아월드를 검색한 뒤 스크롤을 아래로 내리다 보면 코리아월드가 보여 클릭하고 들어가면 오른쪽 위쪽에 코시스라는, 즉 해외문화 홍보원의 로고와 코리아넷의 로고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해외문화 홍보를 위해서인지 영어로 설명이 적혀져 있고 간략한 설명과 사용 방법에 대해 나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다운로드 박스를 클릭하고 다운로드를 누르면 다운받을 수 있어요. 설명은 밑에 나와 있으니 어렵다면 따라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프로그램을 키면 닉네임을 만드는 창이 먼저 뜨네요. 저는 문화피디로 만들어 볼게요. 방을 만들 수 있고 방 이름과 제한 인원까지 설정할 수 있어요. 들어가면 가장 먼저 캐릭터가 먼저 보이고요. 인사도 한번 해볼게요. 그다음에 커스텀을 들어가면 피부색도 바꾸고 뭐 눈 색깔, 이제 옷이나 이제 바지, 신발, 머리 모양, 이 머리 색까지 전체적으로 바꿀 수 있어요. 타운이라는 곳으로 들어오면 우리나라 민속촌 같은 광경을 볼 수 있어요. 해외에서 우리나라의 한옥을 이렇게 간접적으로라도 체험할 수 있고요. K 인플루언서로 들어가면 처음에 정자가 보이고 배경은 가을이 배경인 것 같네요. 언덕으로 올라가면 큰 한옥이 보이는데 들어가면 영상이 플레이되고 있어요.
아무래도 인플루언서들의 영상인 것 같아요. 명예의 리포터로 들어가면 지금은 공사 중인지 아무것도 없지만 제 생각에는 명예의 전당 같은 곳인가 봐요. 이곳은 토크토크 코리아. 이곳은 오 층으로 된 곳이고 일 층 입구에는 나무가 한 그루 보이네요. 그리고 바로 이 층으로 올라가면 벽에 그림이 그려져 있고 오른쪽을 클릭하면 영상이 플레이돼요. 생각보다 많은 영상들이 전시되어 있었고 해외에서 케이팝 문화를 따라한 영상들을 볼 수 있었어요. 삼 층은 우리나라를 표현하는 사진과 그림들이 걸려져 있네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클릭하면 자세히 볼 수 있어요. 사 층으로 올라가면 우리의 음악인 국악에 대한 콘텐츠들과 한복에 관한 영상들이 전시되어 있어요. 마찬가지로 클릭하면 동영상을 시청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오 층으로 가면 복면가왕과 같은 마스크를 쓰고 한국 노래를 하는 외국인들을 볼 수 있어요. 그 옆에는 해외 문화 홍보원의 캐릭터의 사진을 볼 수 있고 그 옆에는 미디어 아트들도 볼 수 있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코리아 월드를 알아보았는데요. 해외에서 우리나라의 문화들을 온라인에서 비대면으로 볼 수 있는 코리아 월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의 문화에 얼마나 관심이 많은지 알아볼 수 있었고 볼거리가 많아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정말 의미 있는 메타버스인 것 같습니다.